안녕하십니까. 로또 7인방입니다. 로또 943회 당첨 예상번호 선정을 위한 최종 분석자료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또 7인방이 당첨예상번호 선정에 가는 과정은 매회 동일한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동일한 방법을 택한다는 의미는 번호를 쫓아간다는 의미가 아니라 덫을 놓고 그 덫에 번호가 걸려들기를 기다린다는 의미이기도 됩니다. 즉, 로또 7인방이 생각하는 로또의 당첨은 저희 인간이 그 나올 번호를 예측해서 찾아간다는 것은 무리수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나 어떠한 그럴싸한 어떤 틀을 만들어서 그 틀을 동일하게 매번 적용한다고 하면 언젠가 한번 기회가 오지 않겠느냐 하는 뭐 그런 생각으로 항상 동일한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계는 일종의 어떤 그룹을 나눠서 그룹별로 재배수를 찾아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번호가 좀 없어지고 나면 나머지 번호를 번호별 그 로우 데이터 값을 가지고 그 중에서 그 남는 걸로 해서 최종적으로 한 18수를 만든다는 겁니다. 이때 추가적으로 그 패턴 코드라고 하는 것을 분석해서 갖고 가게 되는데, 이 패턴 코드는 그 번호에 4주, 10주, 17주, 25주까지의 누계 당첨 숫자를 그냥 그대로 기호화한 겁니다. 즉 여기 예로 들은 0135라고 하는 어떤 번호의 코드 값이 있다면 그 번호는 4주까지 당첨이 없었고 10주까지 1회, 17주까지는 3회, 그 다음에 25주까지는 5회가 당첨이 됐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단순히 코드가 돼 있지만 결국은 이것이 어떤 그 25주까지 각 번호별 큰 묶음으로 나누는 패턴 코드가 되는 것이고, 이 패턴 코드로 나눠진 이 코드 값을 가지고 500회 기준의 평균치를 계산해서 최근 나오는 그 13주 동안의 당첨률이 평균치에서 많이 오버했나 아니면 많이 모자랐나 뭐 이런 걸로 이제 나올 때가 됐다, 아 뭐 이건 너무 많이 나왔다, 뭐 이런 식으로 갈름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18수가 이제 나오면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조합을 해야 할 것인가 하는 방법론에 대한 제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내용을 한번 들어보도록 합니다. 900 결론부터 말씀드립니다. 943회 당첨 예상번호 18수, 이 화면에 보이는 그림 중에서 노란색으로 쳐 있는 그 번호들이 당첨예상번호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이 일종의 표는 그 해당 번호가 최근 몇 주 전에 나왔던 가를 표현하기 위해서 1주, 2주, 3주, 4주. 그래서 그거를 저는 최근 당첨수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그 다음에 5주, 6주, 7주, 8주, 9주, 10주 전에 나온 번호는 단기 미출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상 10주 이상 안 나오고 있는 번호가 있다면 그건 장기 미출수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번호들은 약 85%는 이 1주에서 10주 사이에서 계속 순환하면서 놉니다. 특정한 몇몇 개 소위 말해서 질이 안 좋은 번호들이 그 안에서 돌질 못하고 바깥으로 이렇게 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10주까지 번호는 괄호 속에 제가 어떤 숫자를 써놨습니다. 이 숫자의 의미는 10주 사이에 그 번호가 몇 번 나왔는가를 표기해 놓은 숫자입니다. 그러나 장기 미출수라고 하는 그 넘버의 가로 속에 있는 수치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몇 주나 안 나오고 있는가를 제가 표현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그렇게 나눴을 때 단기 최근 당첨수에서 6수, 단기 미출수에서 8수, 그 다음에 장기 미출수에서 4수를 선정해서 18수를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번호를 어떻게 뽑았는지 보도록 합니다. 먼저 15셀 분류표, 연속된 3개 번호를 하나의 그룹으로 보고 그것을 셀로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15개 셀이 나오게 되는 것이고 15개 셀이 있으니까 이 중에서 9개는 무조건 당첨을 낼 수가 없습니다. 9개 중에서 제가 그럭저럭 다 좀 감안을 해서 3개를 일단 제외수로 선정하고 갑니다. 1셀, 4셀, 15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그 해당 번호는 그냥 무조건 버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9그룹 분류표입니다. 9그룹표는 15셀과 달리 5개의 연속된 번호를 하나의 그룹으로 본 겁니다. <coughs> 따라서 전체적으로 9개 그룹이 있는 것이고 9개 그룹이 있다 보니까 최소 3개의 그룹은 당첨이 안 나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떤 그 회차에서는 그 그룹에서 2개씩 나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최소 3개고 뭐 4개까지도 안 나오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나눠놓고 제외수를 찾아간다고 하면 기본자료 분석에 예측했던 3그룹이 궁극적으로는 그 중에 번호를 버리면 안 될 번호가 있어서 포기하고 갑니다. 그래서 이번에 943회는 그룹 분류표에서는 제외수를 선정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단자리 제외수 되겠습니다. 단자리 제외수 그림상으로 보면 역시 단자리 2번대가 혹은 단자리 5번대가 분명히 아니면 확률적으로 제외수가 될 가능성이 많아 보였는데 실제로 보니까 번호별에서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의외로 끝자리 9번 대가 제외수가 됐습니다. 이 단자리 제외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끝자리로 나누다 보니까 10개의 그룹이 있는 것이고 10개의 그룹이 있으니까 실제로 4개의 그룹, 최소 4개의 그룹은 당첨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매번 4개나 5개 정도가 당첨이 안 나온 상황에서 이제 이렇게 일단은 한 개만 제외수로 선정하고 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전체를 요약표 비슷하게 제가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전체 45개의 번호를 지금 그룹 분석이라 그룹 분류라고 해서 제외수를 만들었던 부분을 한 판에 놓고 이제 본 그림인데, 제가 기본자료 분석자료에서 제외수 20개 정도를 잡았다가 결국은 15개로 줄였습니다. 그 줄인 부분에 대해 보면 13, 즉 5셀에서 5셀이 제외수로 간다고 생각했던 것이 지금 다 살아났고, 그 다음에 9셀 역시 제외수 됐던 것이 살아났고, 반면에 그 기본 자료에서는 예상치 못했던 15셀이 제외수가 됐습니다. 근데 이 표의 핵심은 그런 겁니다. 지금 이 부분에 노란색 쳐져 있는 부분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그룹입니다. 그러니까 궁극적으로 노란색과 보라색이 막 혼재가 돼 있으면 가급적 그 부분은 피해가는 꼴이 되겠고, 뭐 보라색이라면 보라색이 거의 보라색으로만 되어 있는 그룹을 제외 그룹으로 생각하고서 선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 보시면 13셀의 일부분과 12셀의 일부분도 그런 얘기입니다. 13셀이 원래 기본자료 분석에서 제외수가 됐었는데 결국 여기 보면 단자리 7번대가 유력하다는 이유로 살아남고 또 다른 거 살아남고 해서 바뀐 그런 내용 되겠습니다. 자, 문제는 우리는 18개 수를 뽑아야 되는데 18개를 지금 현재 45개에서 15개 뽑았습니다. 따라서 18수를 만들기 위해서는 할 수 없이 12개 수를 더 제외를 시켜야 됩니다. 더. 그래서 12수를 이제는 번호별 데이터 값을 보고 제외시켜 나가 봅니다. 먼저 1에서 15까지 되어 있는 1블록에서 13번과 15번 제외시켰습니다. 13번은 500회 기준 77회 당첨 나왔고 최근 10주간 나온 그 경향으로 볼 때는 그냥 평균치를 어느 정도 상회했습니다. 그러니까 매 10주마다 두 번씩은 당첨이 됐는데 최근 10주도 두 번 당첨이 나왔다는 뜻입니다. 또 데이터 값 자체만 보더라도 0224라고 하는 이 데이터 값에 의한 그 최근의 그 경향이 15% B급입니다. 근데 문제는 즉 0224라고 하는 이 코드값은 전체적으로는 그렇게 자주 있는 코드값이 아니란 뜻입니다. 그러면서 횟수 없이 그냥 제로입니다. 즉 나온 적도 없고 당첨도 안 됐다는 뜻입니다. 이 제로로 되어 있는 건. 다른 걸 이렇게 보시면 그 뒤에 몇 회 몇 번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제로로 되어 있다는 거는 나온 적도 없고 나오지 않았으니까 당첨도 안 됐다. 즉 그만큼 드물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과감하게 13번 버렸고 그 다음에 15번 또 역시 버렸습니다. 15번은 뭐 그런대로 10주간 나온 그 횟수로는 그래도 좀 긍정적인 부분이 있는데 이 역시 115라고 하는 코드값이고 115라는 코드값 B급도 아니고 C급입니다. 거기다 7% 정도 됩니다. 평균. 그러니까 사실 이런 거는 표본 숫자가 별로 없는 겁니다. 당첨도 잘 안 되지만. 근데 그 역시 제로로 돼 있습니다. 아무 횟수 없이. 나온 적이 최근에 없고 당첨도 안 됐다는 뜻입니다. 뭐 그래서 뭐 버리고 갑니다. 그 다음 18번 버렸습니다. 18번은 최근 10주 사이에 최근 10주 사이에는 지금 현재로 3번 정도까지 나왔는데 이 여기 표시되어 있는 이 숫자는 보너스가 지금 포함이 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당첨은 2개밖에 안 나온 걸로 보이지만 실제로 보너스까지 하면 3개까지 나온 그런 상태고, 뭐 보시다시피 여기 보면 25주까지 5가 있는데 괄호 속에 6이 있다는 이 6이 바로 하나 오버된 게 이게 이제 보너스 점수입니다. 뭐 그래서 여기 보면 역시 여러분들 척 보면 알겠지만 별로 메리트가 없습니다. 특히 보면 번호별 적용표에서 18번은 1235라고 하는 코드 값으로 500회 기준 3번 있었고 3번 나온 적이 있는데 그 3번 중에 한 번 당첨이 또 됐습니다. 또 10주 단순한 10주 패턴 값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제로 잘 안 나오고 있지만 유독 18번은 지금 눈에 보이시는 이러한 형태의 패턴에서 5번 중에서 4번이나 당첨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가 해석의 문제인데 5번 중에 4번이 나왔으니까 이것은 당첨이 잘 나오는 패턴이다 라고 봐야 되는 건지, 5번에 4번이나 나왔으니까 실제로 평균값보다 엄청 많이 나왔네 라고 해서 과열됐다고 봐야 되는지가 항상 갈등입니다. 근데 하여튼 저는 과열의 기준으로 봅니다. 즉 13%가 넘어가는 건 다 과열입니다. 즉 45분의 6일 넘어가는 이 수치들은 다 많이 나온 겁니다. 상대적으로. 또 그런 의미로 20번도 버렸습니다.
20번 역시 뭐 그럭저럭 숫자 나올 만큼 나왔고 최근 10주 사이에 1, 2, 4, 4라고 하는 코드 값은 좀 많이 나온 편입니다. 평균값 B급의 14%인데 물론 20번은 1, 2, 4, 4로 당첨이 된 바가 없습니다. 문제는 그 횟수가 두 번 정도밖에 안 나왔기 때문에 뭐 이번에는 무시하고 가도 되지 않겠나 싶어서 제외시켰습니다. 그 다음에 22번 되겠습니다. 22번 역시 1, 2, 3, 4라는 코드값. 평균값 이거는 잘 나오는 코드값입니다. 12%짜리입니다. 최근 13주 동안 6%까지 떨어졌으니까 가능성이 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22번은 1, 2, 3, 4라는 코드값으로 두 번 있었고 그 중에 한 번이 당첨 나왔습니다. 자, 이번이 세 번째 같은데 그럼 세 번 중에 한 번이 안 나와도 33%고 세 번 중에서 또 한 번 당첨이 나오면 66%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빼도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25번, 26번 버리고 갑니다. 실제적으로 25번도 B급의 7%짜리이기 때문에 이제 척 보면 여러분도 이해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설명 생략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26번은 A급의 그야말로 13% 아주 모범생입니다. 근데 실제로도 좀 많이 나왔습니다. 17%까지. 그리고 본인 스스로도 12%까지 나왔으면 그럭저럭 잘 나온 겁니다. 뒤에는 볼 필요가 없는 것이, 즉 이렇게 23주 동안 안 나온 것들은 다 10주간 패턴 값이 점점점으로 돼 있어서 그렇게 돼 있는 것들은 다 일괄적인 어떤 수치로 표시가 돼서 따져볼 필요가 없는, 볼 필요가 없는 이런 상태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25번도 버리고 갑니다. 이제 이런 것이 잘 고민스럽습니다. 사실은 23주나 안 나왔는데 이거를 과연 버릴 수가 있을까? 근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장기 미출수 다 그럴싸해 보이지만 장기 미출수에서는 어쨌든 한 개 아니면 두 개, 아니 한 개 아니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이번 차에서도 세 개만 장기 미출수에서 선정을 했으니까 아마 6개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6개 중에서 반 타작 뭐 한 개 아닌가 싶습니다. 그것도 많죠, 어떻게 보면. 그 다음 31번 버렸습니다. 뭐 31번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아마 좀 눈치채실 겁니다. B급의 11%. 그런데 문제는 요 자체는 지금 12번이나 나오면서 최근에 13주 동안 당첨이 안 됐기 때문에 조금은 좀 무르익어가는 상태입니다. 이거 위험합니다, 요거. 근데 과감하게 버릴 수 있었던 거는 그 31번이 0234라고 하는 코드 값으로 이미 7번 중에 한 번 나오면서 14% 정도까지 갔기 때문에 본인은 받아먹을 만큼 다 받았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 다음 34번 버렸습니다. 003. 이런 번호들은 실제적으로는 참 쉽지 않습니다. 18주 동안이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근데 뭐 B급이고 뭐 사실은 0001234, 0001하고 000을 빼고는 대체적으로 이렇게 B급, C급이 많습니다. 어찌 보면. 즉 25주 동안에 3번만 좀 나온 상태고 10주 사이 없고 뭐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즉 17, 지금 이 0003의 의미는 뭐냐면 17주와 25주 사이에 3번 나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뒤에 지금 계속 쉬고 있는 겁니다. 하여튼 34번 버렸고 그런 이유로 38번도 버렸습니다. 38번 보시다시피. 그 다음에 40번 버렸습니다. 40번은 A급의 10%짜리입니다. 42번 버렸습니다. A급의 14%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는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코드값 2345라는 것은 최근 4주 사이에 2회 이상 나온 거는 무조건 코드값이 2345입니다. 그거를 따로따로 분류를 하면 더 혼란이 있어서 4주 동안에 두 번이 나온 케이스들이 그렇게 많은 케이스가 아니고 특수한 번호들이기 때문에 그냥 2345라고 하는 코드 값으로 일괄시켜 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상태를. 그러니까 그렇게 된 것들은 어떻게 보면 2345끼리 2345로 되는 코드 값들끼리 모아놓고 거기서 그냥 선별을 해야지 이건 코드 값을 읽을 수 있는 그 대상이 안 됩니다. 이미 이렇게 거의 똑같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그리고 이 번호는 25주까지의 정상적인 코드 값도 아닙니다. 이거는 여기 보시다시피. 즉 39번도 2345인데 이건 10주 사이에 지금 3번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요 4주까지 2번, 그 다음에 뭐 또 이렇게. 근데 42번은 10주까지 2번 나온 상태, 물론 4주까지는 2번이지만 나온 상태인데 코드 값이 같습니다. 그거는 그렇게 번호를 코드를 매겨놨기 때문에 그런 거기 때문에 여기서는 의미가 없고, 실제적으로 보아야 된다면 이 10주 패턴 코드 값에서 나와 있는 그거에 대한 당첨률입니다. 그런 면에서도 뭐 42번은 뭐 버리지 않아도 될 이유는 있는데 어찌 보면 이번 주 차이는 40번대가 즉 3부록 숫자들이 좀 확대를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부록과 2부록, 즉 1에서 30까지의 번호를 주로 그 카드를 썼고 30번에서 45번은 같은 형태의 같은 조건이라면 버리는 쪽으로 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저렇게 이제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결국 최종적으로 18수가 만들어져 있는 전체 현황판입니다. 일단 그룹 분석, 그룹 분립해서 2그룹과 7그룹 가능성이 있는, 나올 가능성이 많은 그룹이라고 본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거기에 그 번호들이 3개씩 잡혔습니다. 뭐 다른 데도 3개가 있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3개가 잡혔으니까 그런 대로 된 것 같고, 그 다음에 셀에서는 3셀, 6셀, 11셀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셀들이라 그 해당되는 셀들은 전부 3개 중에 최소한도 2개를 잡고 갑니다. 그 다음에 단자리 분류표에서는 단자리 1번과 단자리 6번, 단자리 7번이 당첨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단자리 1번은 2개가 선정이 됐다고 하지만 다른 것들도 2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꼭 나올 가능성은 있다고 되어 있는데 그렇다고 그 어떤 그거에 대한 나름대로 가점을 준 거는 별로 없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6번도 마찬가지입니다. 4개의 것 중에서 2개를 잡은 꼴입니다. 4개 중에. 근데 어쨌든 그림상이나 데이터의 그 여지껏의 패턴으로 보면 1, 6, 7이라고 되는 거고, 뭐 7은 그렇게 그렇게 잡다 보니까 4개의 숫자가 다 잡혀 그런 상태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가 과연 그럭저럭 합리적인가 라는 것을 보기 위해서 가로 세로 분류표에 기입을 해봤습니다. 그 18개를 번호를. 그랬더니 1에서 10번까지가 4수, 11에서 20번까지 10번대가 3수, 그 다음에 20번대가 6수, 그러니까 30번대 4수, 40번대가 1수. 그래서 3부록에는 5개가 된 것이고, 이 숫자는 여기는 3부록이 확실히 떨어지지만 이 아래는 이제 이게 계산이 좀 섞여 있는 꼴이 됐습니다. 이게 여기 5개, 나머지 1부록과 2부록이 합쳐서 13개가 되겠습니다.
좀 찜찜한 거는 세로 라인에 5로 7라인입니다. 뭐 매번 이런 거 만들어 놓고는 찜찜하다고 제가 제 입으로 자꾸 그러는데, 물론 여러분들한테 무료 조합 드릴 때는 이렇게 여기 나온 게 5개라고 해서 5개가 다 하나의 조합표로 들어가는 케이스는 절대로 없습니다. 이 무료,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 최소 조합표에는 한 줄에서 3개 정도밖에는 그 조합이 이루어지도록 지지 않도록 만들어 놨습니다. 즉 한 줄에서 아무 가로든 세로든 한 줄에서 3개까지만 그 조합을 만드는데 들어갈 수 있도록 그 어쩌면 그 조합표를 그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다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문제는 5개를 선정했는데 이것이 제외라인이 되는 수면 아마 또 폭망으로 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 이제 조합을 하는 방법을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먼저 고정수가 하나 있으면 6개 조합 만들기가 좀 수월하다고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분석 현상을 보면 지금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2그룹과 7그룹, 그룹 분석, 그 그룹 분류에서는, 그 다음에 셀에서는 3, 6, 11셀, 그 다음에 단자리에서는 뭐 굳이 말씀드리면 7번, 뭐 6이나 1이나 있는데 다른 것들도 그만한 숫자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7번을 얘기해 봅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런 조건을 갖춘 번호를 보게 되면 3셀에 7번, 그 다음에 6셀에 16번과 17번. 어쩌면 6번이 나올 수 있다고 하는 부분 때문에 16번을 택했는데 굳이 7번을 여기서 택한다면 27번도 있습니다. 27번도 있고 37번도 있는데 문제는 이것이 선정은 돼서 되긴 했지만 그 셀이 그렇게 강력하게 나올 거라고 하는 징후가 안 보여서 제외수에서는, 아니 고정수에서는 추천해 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자리의 추천수는 1번, 6번, 7번, 그 다음에 고정수는 7번, 16번, 17번 되겠습니다. 이제 또 다른 한 방법으로 이제 이런 것을 또 조합표를 만들려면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가지고 가셔야 될 게 있습니다. 어느 쪽 번호가 주로 주를 중심으로 좀 합성을 시킬 것이냐, 조합을 만들 것이냐. 뭐 몇 번은 이제 계속 3이 어디가 3이 나올 건가라고 하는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뭐 그게 뭐 요리조리 잘 피해가니까 최소한도 3블록은 아니지 않겠느냐, 3이.
1블록이나 2블록에서 3이 나오고 뭐 어떻게 되지 않겠나. 그래서 1블록이나 2블록을 일단 생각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주간별 당첨수를 보는 최근 당첨수, 미출수, 장기 미출수 형태로 보면 지난번에 최근 당첨수에서 3개가 나왔습니다만은 최근 당첨수는 아직도 배가 고픕니다. 13.3% 가기 위해서는. 단기 미출수도 조금 부족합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어쨌거나 하여튼 그 중심이 이렇게 저렇게 되든지 간에 최근 당첨수나 단기 미출수 쪽에 나름대로 뭐 가면 되는데, 사실은 장기 미출수는 거의 가지 않기 때문에 몇 개 선정을 안 하기 때문에 장기 미출수가 8개가 있네요. 가기 때문에 뭐 굳이 그 중에 간다면 최근 당첨수 쪽에 방점을 찍어도 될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은. 근데 문제는 뽑고 이렇게 이렇게 뽑아놓고 봤더니 최근 당첨수가 지난주에 3개가 나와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즉 또 3개가 나온다? 뭐 이런 가설이 되기가 어렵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결론은 하여간 단기 미출수를 제가 더 많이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가급적이면 30번 이내 번호 중심으로 단기 미출수 쪽에 속해 있는 번호들을 조금 더 쓰고 뭐 최근 당첨수도 좀 미심쩍게 쓰는 뭐 그런 배열을 만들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지금 여기 나오는 표 중에서 나름대로 1블록이나 2블록이 되니까 이제 이런 이 39번, 뭐 35번 뭐 이런 번호들은 일단 버리는 것이고, 아니요, 뭐 가볍게 갖고 가야 된다는 뜻이고, 여기 이런 31, 36, 38, 33, 들어가면 37, 34 이런 번호들은 가볍게 보자는 뜻이고, 그 안에 있는 그런 번호들 중에서 어쩌면 최근 당첨수와 단기 미출수를 어떤 식으로든지 섞어가야 되는, 이제 그렇게 선정을 하시면서 6조합을 만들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그러다 보면 그 6개의 조합은 2대 3대 1이나 이번 역시 3대 3대 0나 뭐 이렇게 6수를 만드시는 거가 괜찮아 보입니다. 이번 회차에서는. 아니면 18개 중에, 아니면 뭐 여러분들이 만든 16개로 하셔도 됩니다. 18개 중에 2개를 버리시고 16개를 만든 다음에 그것을 순번대로 적어가지고 그 순서대로 여기다 기입을 해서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이거 제가 갖고 있는 16개, 16개의 당첨 예상번호로 만들 수 있는 최소 조합표입니다. 이게 90개입니다, 전부. 이 최소 조합표의 의미는 이 16개 중에서 3개가 당첨이 많이 나온다면 그 조합이 이 속에 있다는 뜻입니다. 4개가 되면 모름지기 한 4개 정도 나올 겁니다. 즉 3개가 맞으면 이 90개 중에서 최소 3개나 2개가 나올 것이고, 그 다음에 4개가 맞으면 4개나 max 6개까지 나옵니다. 그 이상 되면 이제 나름대로 가는 겁니다. 더. 문제는 딱 4개의 조합이나 5개의 조합, 6개 되는 그 1등, 2등, 3등으로 갈 수 있는 그 조합이 여기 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거를 커버하려면 생각보다는 훨씬 많은 개수가 필요합니다. 최소 조합표가. 이것은 최소한도 여러분들이 3개라도 맞췄을 때 3개가 맞춰진다 하더라도 그 조합의 가지수가 거의 뭐 3,000개가 넘기 때문에 그 중에서 꼭 요거만 고정하면 그나마도 하나든 둘은 건질 수 있다. 뭐 이런 뜻의 최소 조합표 되겠습니다. 뭐 그도저도 아니시면 제가 가로 세로 분리표까지 다 배율 계산해서 무료 조합을 19자씩 보내드리는데 댓글에 무료 조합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토요일 날 이른 아침에 그 알려주신 그 전화번호나 이메일 주소로 토요일 날 아침에 제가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로또 943회 당첨 예상번호 선정을 위한 최종 분석자료 결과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